가볍고 빠르게 찌든 때 싹 날리는 스팀 청소기 Top 삼. 홈앤아트 퓨어 스팀 청소기 에이엠에스 이백이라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으로 사용하기 매우 간편합니다. 다양한 청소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은 물론 가전제품 청소에도 유용합니다. 스팀 분사가 빠르고 강력하여 얼룩이나 기름때 제거가 쉽고 사용 후 바닥이 금세 말라 불편함이 적습니다. 또한 긴 전선 덕분에 넓은 공간에서도 청소하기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무선이 아니라는 점과 거치대가 옵션으로 제공되지 않는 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성능과 관리 용이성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엠에스 이백은 효율적인 청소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스팀 청소기입니다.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 비에이비에스 이삼삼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유선으로 작동하며 스팀 전용 기능을 갖추고 있어 강력한 청소 성능을 자랑합니다. 연장툴과 틈새 헤드, 소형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년 출시된 이 모델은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 소비 전력은 천삼백오 와트로 강력하며 물통 용량이 넉넉해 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팀 분사력이 뛰어나 묵은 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특히 주방과 바닥 청소에 적합합니다. 다만 무게가 다소 느껴질 수 있어 장시간 사용 시 손목에 부담이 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는 뛰어난 청소 성능과 다양한 구성품으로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경희생활과학 스팀 청소기 에이치이에스엠디 천삼백 더블유티는 유선으로 작동하며 스팀 전용 기능이 특징입니다. 사용시간은 약 십팔 분으로 연장툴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조작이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초고속 예열로 삼십 초 만에 준비 완료되는 점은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물통 용량이 다소 작아 자주 보충해야 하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전체적으로 청소 성능이 우수하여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가정에서도 활용도가 높겠죠? 한경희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꾸준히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